안녕하세요. 몬스테라입니다. 이 영상은 부와 풍요를 부르는 칠 분 아침 확언 명상입니다. 바쁜 아침 이 명상을 듣고 있다면 당신은 이미 성공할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칠 분 투자로 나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다면 그래도 망설이실 건가요? 이십일 일만 꾸준히 실천해도 분명 달라집니다. 차고 넘치는 풍요, 활력이 넘치는 건강, 행복과 사랑이 가득한 삶. 이 가운데 당신이 원하는 삶은 무엇인가요? 이 미래는 누가 만들어가는 걸까요? 바로 당신입니다. 여러분 안에는 원하는 바를 현실화할 수 있는 충분한 힘이 있습니다. 다만 현재 이상과 현실의 괴리가 크다면, 지금 내 삶이 너무 힘들고 고단하다면, 그건 아직까지 당신 안에 숨겨진 잠재력을 사용하는 방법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아침 오 분 긍정확언으로 내 안에 숨겨진 잠재력을 사용하게 됩니다. 작은 노력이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삶이 변화합니다. 당신은 반드시 할 수 있습니다. 이 확언을 듣고 따라하는 것만으로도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에 확언을 듣고 따라해 주세요. 확신을 가지고 힘있게 말해 에너지 파동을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소리내어 말하기 어렵다면 속으로 따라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은 나의 성공을 만드는 첫 페이지입니다. 지금 이 시간은 나의 성공을 만드는 첫 페이지입니다. 나는 원하는 미래를 창조하는 강력한 에너지를 지니고 있습니다. 나는 원하는 미래를 창조하는 강력한 에너지를 지니고 있습니다. 나는 삶을 변화시킬 충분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삶을 변화시킬 충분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무엇을 경험하더라도 언제나 안전합니다. 나는 무엇을 경험하더라도 언제나 안전합니다. 경제적 풍요와 신체적 건강은 언제나 내 안에 함께 살아 숨쉽니다. 경제적 풍요와 신체적 건강은 언제나 내 안에 함께 살아 숨쉽니다. 내 삶은 풍요와 번영으로 늘 가득 차 있습니다.
내 삶은 풍요와 번영으로 늘 가득 차 있습니다. 나는 부유하고 자유롭고 특별합니다. 나는 부유하고 자유롭고 특별합니다. 나는 진정 행복하고 온전한 상태로 나아갑니다. 나는 진정 행복하고 온전한 상태로 나아갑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꿈은 현실이 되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꿈은 현실이 되기 시작합니다. 나는 내게 오는 무한한 풍요와 부를 기꺼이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나는 내게 오는 무한한 풍요와 부를 기꺼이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나는 내가 누리는 모든 자유와 풍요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나는 내가 누리는 모든 자유와 풍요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온 우주의 에너지가 나를 돕습니다. 온 우주의 에너지가 나를 돕습니다. 새로운 기회와 활력이 매일 나를 찾아옵니다. 새로운 기회와 활력이 매일 나를 찾아옵니다. 나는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합니다. 나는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합니다. 나는 나를 믿습니다. 나는 나를 믿습니다. 나는 나 자신이 자랑스럽습니다. 나는 나 자신이 자랑스럽습니다. 오늘 내가 누리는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오늘 내가 누리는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나의 삶과 주변에는 늘 사랑과 행복이 넘쳐흐릅니다. 나의 삶과 주변에는 늘 사랑과 행복이 넘쳐흐릅니다. 나는 매일 비약적으로 성장합니다. 나는 매일 비약적으로 성장합니다. 나의 풍요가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미칩니다. 나의 풍요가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미칩니다. 나는 사랑과 건강을 끌어당깁니다. 나는 사랑과 건강을 끌어당깁니다. 지금까지의 확언 중 확신을 가득 담아 말하지 못한 문장들도 분명 있으셨을 겁니다. 처음엔 쑥스럽고 낯설고 어려울지라도 매일 반복하다 보면 익숙해집니다. 익숙해지는 과정을 통해야만 우리의 잠재의식에 각인됩니다. 잠재의식에 각인된 무의식은 자는 동안에도, 일을 하는 동안에도, 심지어 내가 의식하지 못하는 순간에도 이십사 시간 내내 우리의 삶을 관장합니다. 여러분이 꿈꾸는 것은 상상의 확신을 더하는 그 순간 만들어집니다. 당신의 행복한 매일을 응원합니다. 내일 아침 다시 만나요.